안녕하세요, 하루만랩입니다. 오늘도 상쾌하게 아침 달리기 시작합니다. 그럼 오늘도 가보실까요? 가시죠. 주로에 눈은 다 녹아서 달릴 수는 있는데 새벽이다 보니까 바닥이 약간 미끄러운 듯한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발이 조금 조금씩 미끄러지고 있어가지고 발을 잘못 짚으면 넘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심스럽게 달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약간 장거리를 달리려고 나왔는데 적어도 10km 이상은 달려야 되지 않나 생각해서 일단 나왔는데요. 요즘에는 10km도 겨울이 되고 나니까 왠지 달리기가 버거워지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. 또 더워지면 땀나고 너무 또 두껍게 입고 나왔나 싶기도 하고 하나씩 벗을 수 있게 준비는 해갖고 왔는데 지금도 슬슬 땀이 나려고 하는 것 같아서 이제 조금 있으면 마스크부터 하나씩 벗지 않을까 싶어지네요. 가는 데까지 가보겠습니다. 달리기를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항상 내가 달리는 이 길은, 그리고 내가 달리는 이 달리는 시간은 언제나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데 정작 변하는 건 제 자신인 거죠. 나와야 할지 말아야 할지 결정하는 것도 제 스스로 결정해야 되고, 그 길을 달릴지 아니면 걸을지, 오늘은 어디까지 갈지 정하는 것도 결국에는 저의 결정사항이고 저의 몫입니다. 언제나 그 자리에 이 주로는, 그리고 이 시간은 항상 머물러 있습니다. 이 시간을 아름답게 활용하는 것도 결국엔 본인 스스로 이 길에 나왔을 때, 그리고 이 시간을 즐겁고 보람차게 사용했을 때 그 가치가 있는 겁니다. 제가 달리지 않은 이 길은 아름답지만 나에게 아름다운 길이 아니죠. 나에게 아름다우려면 결국 이 길을 제 두 발로 달렸을 때 가장 아름다운 길이 되는 겁니다.
어제 저녁에는 되게 추울 것 같아가지고 생각보다 오늘 새벽에도 춥겠지 생각하고 옷을 몇 겹 더 껴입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<laughs> 춥지는 않아서 다행입니다. 나의 발자국과 나의 시간을 의미 있게 이 장소에 담아내도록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. 남들이 닦아놓은 길을 달리는 것보다 그 길을 제가 스스로 직접 달리면서 의미 있는 것으로, 그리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드는 일을 해보려고 노력 중이죠. 모든 일들이 다 추억으로 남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지금 이 순간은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하고 또 즐겁고 그런 경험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누군가 이 길에 대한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분이 계시다면 저기는 내가 잘 가던 곳이었고 좋아했던 곳이지 라고 생각하는 것도 그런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. 한강까지 일단 나왔습니다. 여기까지 나오면 10km 이상이 되는 건 확실하고요. 이제 어디까지 갈지는 저의 결정에 따라 달라질 것 같습니다. 저는 요즘에 시계를 거의 안 보고 달리는 버릇이 들어서 속도도 거리도 사실 다 뛰고 나서 전부 확인을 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긴팔이 되고 나니 더 시계를 보기가 어렵습니다. 그냥 제 마음 내키는 대로 달리고 제 마음 가는 곳까지 가는 게 요즘 저의 달리기입니다. 이제 해가 거의 떠서 날씨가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한강길이 정말 길긴 하죠. 달려도 왠지 끝이 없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한강이 약간 지루하긴 해요. <laughs> 물론 강을 따라서 달리는 것도 운치 있고 멋지긴 한데 똑같은 곳을 끊임없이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저는 한강길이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안 달린 사이에 송파 둘레길도 공사가 진행되고 있어서 주로가 이렇게 바뀌어 있어요. 이것도 확인을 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거죠. 우와, 이건 뭐야? 나무가 다 넘어가 있고 눈 때문인가? 난리가 났었나 보네요. 어디로 가라는 거야? 참.
또 가보겠습니다. 일단 가봐야죠 뭐. 이 광장 같은 데를 저만 달릴 수 있다는 건 달리는 러너로서 행운이죠. 아무도 없어요. <laughs> 저만 달릴 수 있는 공간입니다. 힘이 들어서 얻을 수 있는, 찾을 수 있는 공간, 그게 달리기의 또 하나의 매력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길이 참 가파르네요. 여기는 종합운동장역입니다. 잠실 야구장까지 왔고 이제 장지천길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너무 더워서 옷을 하나 벗었어요. 장지천길은 사람들이 많이 안 다녀서 주로가 아직 다 녹지 않았네요. 이러면 천천히 또 휴식하면서 녹은 길 나올 때까지는 그냥 여유 있게 가겠습니다. 여기가 탄천길이죠. 이제 탄천길로 진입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. 문제는 오늘 물 이런 걸 아무것도 안 갖고 와서 완전 무급수, 아무것도 안 먹고 지금 달리고 있는 중인데 물 하나 정도는 갖고 와야 됐었나 싶네요. 이제 슬슬 입이 좀 바짝바짝 마르고 있는 중입니다. 주로가 생각보다 공사가 많아서 이상합니다. 이건 또 뭐야? 이런 데는 없었는데 제가 알던 그 도로가 맞나 싶을 정도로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요. 이게 계속 완만한 업힐 구간이라서 생각보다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네요. 그렇다고 안 갈 수는 없잖아요. 집에 택시 타고 가지 않는 이상 달려서라도 걸어서라도 가야겠죠? 또 갑니다. 가시죠. 끝이 안 보이는 도로긴 하지만 저 끝까지 곧 갑니다. 멀어 보이지만 사실 멀지 않죠. 막상 가보면 별거 아니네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다리가 이제 슬슬 아픕니다. 종아리도 아프고 다리도 좀 잠기는 것 같고 그 느낌이 딱 있거든요. 아직 거리 많이 남은 것 같은데 뭐 천천히라도 가봐야죠. 가든5까지 왔습니다. 여기는 제가 자주 다니는 장지천길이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다는 건 알겠는데 마지막 하이라이트 산길이 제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일단 가보겠습니다. 얼마 안 남았다. 가자. 아, 힘드네. 힘들어, 힘들어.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포기 불가입니다. 가야죠. 일단, 일단 가야죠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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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안전하게. 이제 마지막 산길 코스가 남았습니다. 요것만 지나면 오늘의 저의 미션은 끝. 무급수 쉬지 않고, 물론 건널목에서는 어쩔 수 없이 잠깐 쉬었지만 송파 둘레길 달려보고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속도가 급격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어서 아침부터 너무 무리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달리고 싶어도 못 달리겠네요. 눈길이라서 눈이 얼마나 왔는지 나무가 다 부러졌어요. 곳곳에 나무가 부러진 흔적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메타세콰이어 길까지 드디어 오늘 하루 달리기를 마칩니다. 20km 정도 달렸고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고, 저는 또 오늘 또 상쾌하게 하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또 달리는 시간에 찾아뵐게요. 안녕.